네, 이슬람 국가 IS가 시리아와 이라크 지역에서 수세에 몰리고 있다고 합니다. 시리아 쿠르드족이 북부에서 IS에 빼앗긴 지역을 속속 탈환하고 있고, 이라크에서는 정부군과 민병대 등이 제이 도시이자 IS의 거점인 모술을 향해서 진격하고 있습니다. 연합뉴스 백나리 기자의 보도입니다.
ما عذاب بخار حتى ما أو خاني دانا پشتینگی داعش.
아이에스와 맞서고 있는 쿠르드족 전사들이 민요로 향수를 달래며 IS 격퇴 의지를 불사르는 모습입니다. 이라크와 시리아에서 아이에스와 싸우고 있는 정부군과 민병대가 잇따라 승전보를 울리고 있습니다. 이라크에서는 정부군과 민병대가 제이 도시 모술을 향하는 관문인 티크리트 장악을 눈앞에 두고 있습니다.
هسه احنا متقدمين وأخذنا آل أبو عجيل وحررناها، وان شاء الله متقدمين بصوب الموصل بحيل الله، وان شاء الله ما نريد الا محررين كل بقعة بالعراق.
시리아에서도 쿠르드족이 북부에서 아이에스에 빼앗긴 지역을 속속 탈환하고 있습니다. 쿠르드 민병대인 인민수비대는 아시리아 기독교도 민병대 등과 함께 북동부 하사카주에서 아이에스를 격퇴하고 있으며 IS 수도가 있는 북중부 락카주로 전선을 확대하고 있습니다. 이런 가운데 월스트리트저널은 외국인 전사를 우대하는 데서 오는 불만과 계속된 잔혹행위에 대한 이견, 그리고 마구잡이식 세력 확대에 따른 이념 갈등으로 아이에스가 몸살을 앓고 있다고 분석했습니다. 불과 일 년 만에 알카에다에 버금가는 세력으로 몸집을 키운 아이에스가 내분에 휩싸여 이탈자가 속출하고 있다는 겁니다. 연합뉴스 백나리입니다.